이 뭐야? 아이씨.
이 뭐?
와.
<laughs> 이,
이야, 전어 새끼, 전어 새끼. 야,
아, 전어 좋아, 전어 좋아. 전어구이 오늘 됐다.
좋습니다.
아, 저, 첫, 첫방 치고는
나는 이게 전어인 줄 알았어, 전어.
이게 전어 새끼야?
상어.
방어야?
아니, 아니. 상어하고.
야, 바가지에 더 집어넣어.
아니야, 살릴게, 다 살리.
다 살릴 거야.
와. 숭어네. 음. 자, 오늘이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육일입니다. 아, 현재 시간 아홉 시, 열 시쯤 됐는데, 지금 잡힌 게 숭어 새끼, 숭어 새끼 엄청납니다. 자, 이거는 죽기 전에 방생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가져라. 저.
다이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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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빙,
자, 여기도 비춰주고, 밑에도 비춰주고, 저, 으쳐.
다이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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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빙.
우와.
얼마나 물꽁치 그리 파도가 얘가 학꽁치인가? 얘는 학꽁치 아닌 것 같은데. 바다가 미치다 바다가 미치다면 자, 저기야. 오케이. 약간 더.
차!
차.
아, 좋았어.
야, 그림 좋다.
여기를 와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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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.
아, 아, 필요 없어?
나는 필요 없어.
아, 이제 많이 빠졌네.
에이씨, 다 빠져나갔네.
다 빠져, 다 빠져. 오케이. 저, 저걸, 저, 뭐야.
학꽁치, 학꽁치.
아, 저거, 저, 뭐야.
에이, 많이 빠져나갔네. 에이, 몇 마리 안 되네.
야, 곤제를 한 오천 원씩 사와야 되겠다.
야,
자, 싱싱하.
야, 만원 썼는데.
많았었어, 많았어. 이거 콱 잡혔는데, 다 빠져나가.
그렇게, 사이즈는 그렇게 작지, 작은 건데.
아, 아, 요 정도만, 저 정도면 먹기 좋아.
어. 야, 이거 바글바글 했는데.
야, 이거 저 곤제를, 곤제를 하나 사와, 사올까?
응. 아, 차 안에 있어.
있어. 그러면 던져놔.
여기.
야, view가 이쪽에서 찍는 게 낫다.
어, 거기 찍어.
아따, 영상 하나 딱 찍어놨어.
야, 여기, 여기 많기는 많은데 얘는,
아니,
얘, 얘들은 새끼, 새끼잖아, 새끼들이야. 다리 밑에 딱 여기 있구만.
어.
아, 이거 엄청나게 많다.
내가 중요한 게 아니고 고기가 중요한 거니까 애들이 왔다 갔다 좀 해봐. 아, 이게 이게 씌웠는데 그 밑에 보라고. 밑에. 야, 아이,
똑같은 거지?
자, 거기로. 아이, 진짜 잡아야 되겠다.
아, 좋아, 좋아.
이게 나는 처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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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
응? 아, 숭어 새끼구만. 똑같아.
요거는 황어고,
응.
요거는 숭어 새끼, 모치.
숭어 새끼.
가, 가라, 가라, 가라.
자, 자, 잘 가시오.
자가쇼. 자가쇼, 자가쇼.
자, 커서 와라.
응.